랍스터 먹방 저도 이거 처음 시켜 봐요. 개인적으로 옛날에 뷔페를 갔을 때 되게 안 좋은 기억이 있었어. 각광이가 찌기다. 랍스터를 먹었을 때 되게 찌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한 마리에 6만5천 정도 하는데 이 정도 급 되면 어느 정도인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시라. 그리고 이 종고를 자기들끼리 먹었더라고 분들은. 그 나도 한번 먹어보려고 한번 시켜봤습니다. 랍스터가 개인적으로는 꼬리쌈에 건 먹을게 없다. 그래서 우리 꼬리쌈부터 한번. 야, 이건? 야, 이건 야, 야. 이거 야 이거 죽겠네 아야 정선이가 싹꺼어가지고뭐 손질 다 돼서 왔어 뭐 찍어보고 볼까 맛있어 보인다 처음 보는 소스 맛 아? 음. 맛있어 무슨 소스야 마늘? 버터 마늘 약간 그런 건가 보네 비싼 랍스터를 또저 먹어봐가지고 저는 그 소스가 아니라 이 내장 소스 야만 쓱 찍어가지고 이 내장 소스에 쓱이랑 찍어서 아, 어 야, 형, 죽이네. 야, 이 좋은 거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아 나도 좀 내려가고 그러지. 아 나도 갈걸. 나도 대접받을걸. 아난리가 나네 간장에도. 그리고 또 랍스타에 또, 이거랑. 하면. 야 이게 되게나 확실히 나을래저 저게 앙하고 한입다어그배래 이것만 먹기엔 양이 좀 되게 부족할 것 같아서 탄수화물도 좀 넣어줘야 될것 같아서 이게 뭐냐면은 로제 떡볶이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더라고 유튜브 보기 때문에 요즘 내사입니다저에 먹어봤었는데 한번 먹으면 또안 먹을 것 같은 그런 맛이 더라고요 남자들은 좀 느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며칠이랑 좀 땡겨 약간 그런 맛이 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떡볶이에 뭘 찍어먹는 게 되게 좋아요 떡볶이를 좋아하긴 하는데 떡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오뎅만 들어가도 돼난 대신 뭘 찍어먹기 위한 국물이야 그렇기 때문에 야 누가 떡볶이 국물에 랍스 또 이걸 찍어 먹을 생각하겠냐? 을 이걸 한번 쑥 찍어 서 산입해. 잠깐만. 와, 얘, 얘, 어우야, 이건 이건 니가라도 알 내는 게 참아버리지. 우와. 와, 맛있어? 와, 엄청 맛있어. 입이 뭐 있어? 말하면 안 돼. 알았어. 이걸 아직 안 먹었는데 이건 안 먹어볼게요. 음, 마늘 간장 소스 초장 간장 그냥 한번먹어볼래 수영? 살짝 찍어서. 넣고 조초만이음각 오, 이 조각, 괜찮아 오, 히려좋 오, 보상이야 보상 이디워시보다이게떡이조이조 낫지 이조 음. 음. 이조이 조각, 오, 이 조각, 오, 이이 조각, 오, 이조 랩스터를 왜안 빠뜨릴까? 애들이 <laughs> 찝끄러워해 말이 좀 적어지고 약간 아, 그런 것 같아. 진짜. 구성이는 되게 맨날 폰으로 맛 찍으니까 이게 좀 어색하고 네. 그런데 생방가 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너무 긴장 안 해도 될것 같아. 긴장 안 했는데요? 알고 있는데요. 근데 <laughs> <laughs> 난 개인적으로는 대게가 더 맛있다고 생각돼. 구성이는 뭐가 더 좋아? 정말 랍스터가 더 살이 많은 느낌. 살이 많은 느낌. 개인. 개인적으로 각각요 호불호를 제가 따지자면은 랍스터가 제일 최하위였는데 오늘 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laughs> 음개게 넘버원 no. 킹크랩 2그 다음에 뭐털개라든가이 라인들이 좀 있고 그 밑에 이제 랍스터 종류인데 이번에 뭐 들어온 크레이피시도 먹어봤었는데 그건 랍스터보다 못하더라고요 나쁘진 않았었는데 굳이 돈주고 사먹지 않을 듯한 느낌 <laughs> 가성비가 좋을 때가 있어요 수산물이다 보니까 수산시장에서 가살때 시세잖아요 시세가 쌀 때의 대게가 가장 좋다 킹크랩은아무 시장 싸봤자 한계가 있는 거고 대게는 그 수, 노량진 수산시장 근처나 뭐 이런 지역 수산시장 가서 딱한 마리 딱 쪄가지고 다 모으면은 아, 그런 극락정도가 없습니다 어우 개로 따지면 아가미 부분인가봐요 제가 게는 해치를 잘하는데 랍스터를 해치 처음 해봐가지고 아니네. 아 몸통에 살이 거의 없어요. 방금 전 제가 몸통을 해부해가지고 뭘 먹어보려고 했는데 몸통에 살이 거의 없네요. 여기 물 아가미 부분만 맞고 살이 거의 없네요. 제가 해체를 또 잘면 줄 수도 있지만은 살이 거의 없어요. 대게는 이 부분에 살이 꽤 있잖아요. 랍스터는 살이 거의 없어. 랍스터 살수율 되게 안 좋네요. 이렇게 보니까. 자 그럼 이제 떡볶이 를 한번. 소희도 몸통 한개 먹어요. 안 먹을. 나다리 내장 안 좋아해. 진짜? 게 내장 비빔밥도 안 좋아해? 진짜? 왜 그런데? 맛있는 걸. 아이 누들 미나크 이 로제. 떡볶이를 먹고 싶을 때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신떡, 배떡, 네, 엽떡. 저는 개인적으로 신떡파예요. 개인적으로 신떡을 가장 좋아하고 엽떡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성비가 좀안 나온다고 생각 신전, 신전. 아, 신전, 신떡하고 신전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런 라인들, 신전 라인들, 떡볶이 국물을 찍어 먹는 정도 비슷해요. 최근에 <laughs> 다도 로제 떡볶이랑 카테고리가 새로 생겼죠. 근데 이 로제 떡볶이 진짜 매운 맛을 시기로 먹는 게 아니라 느끼하면서도 약간 음. 매콤하면서도 참이 무한 맛. 음, 아유, 준비돼요. 다 했네. 뒤져보세요. 무조건 로제떡볶이는 중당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지금 중당 때문에 시킨 거죠. 내가 중당을 최대한 안 먹고 소영이한테 줄게요. 중당의 먼저는 SNS 전용템이냐한달두달 달 있으면 유행이 다 끝날 것이다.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거든. 을 솔직히 문모자 당면이나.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내가 먹는 모습이 보이더라고. 약간 이거 중독이 됐어. 약간 이 쫄깃쫄깃한 맛에 떡이랑 다른 식감이야. 약간 달라 떡이랑 식감이. 난 개인적으로 떡의 식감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 하이 중당의 식감 나는 오히 좋은 것 같아요. 넓으니까 소스가 되게 많이 묻으니까. 여러분들 공룰이에요 루돌미떡 베이컨 추가 그리고 메추리알이나 계란. 어 계란 왔나 빨리 넘어서 오나? 어허 아이 아 있네 아이 리뷰 이점 깎일 뻔했네 아 다행이네 아. 수영이가 되게 음식 가리는 편이잖아 어떻게 보면 약간 도전을 안한 편이라서 패를 아예 못 먹고 저는 정말 다행인 게 특별히 뭘더 좋아한다기보다 음식의 바리에이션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 모든 걸다 사랑하는 느낌 같이 먹으러 갈 때가 많은데 수영이랑 도전하는 음식 그런 거 먹어보고 싶긴 해 회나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수영이 이제 광어는 먹을 수 있잖아 광어부터 천천히 시작해서 해산물의 맛을 그리고 나중에 오마카세 같은 데 가서 같이 가서 오마카세 유튜버로다가 <laughs> 원래 회를 못 먹는데 음. 박준이랑 처음 만난 데가 거기였던 맞아 오마카세에서 첫 데이트를 했었어 그래서 먹으면 되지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못 음. 먹겠다 뭐어 근데 싫은 건 억지 로 먹으면 안돼 그때 내가 그래서 얘기했잖아 못 먹으면 안돼 그래 근데 그래도 불러서 왔는데 좀 <laughs> 못 먹는 음식 이 아예 없어? 응, 음, 거의. 내 징그러운 음식 그런 건 음. 웬만하면 안 먹지. <laughs> 음, 원래 어릴 때 마사비를 못 먹었어. 내가 그래서 어떻게 했지? 담배를 피워서 후 하고 떨어져서 미각이. <laughs> 장난, 장난 장난. 실제로 근데 커가니까 또 어릴 때나 생강도 잘못 먹었어. 향신료들 그런 거잘못 먹었는데 커가면 좋아지더라고. 생강도 먹기 시작한 지한삼 년밖에 안 됐어. 그 전에는 이걸 못 먹었었어. <laughs> 음. 맛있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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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할 때의 공격수고 현식 공격수고 다른 게 있어. <목소리> 좀더 차분한 느낌이긴 해. 방송할 때 음. 그거 말고는 비슷해스타인 거 같아. 그거하고 나보고 얘기도 하지. 근데 예전의 모습을 보긴 봤지. 방송이 이야기하는 거 오른쪽에 를 꼼짝하지 야, 내더안이 울리지 <목소리> <도안이 오직 오직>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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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알았어. <목소리> 스킨십을 진짜 좋아하는 거야. <목소리> <laughs> 오케이 좋은데 음. 너무 시선대도 없다 컷 해주세요 <laughs> 근데 뭐 밖에서는 안 하잖아 집에 있을 때 우리 미패는 이것도 좀 이상하긴 한데 하여튼 밖에서안 한다. 음식을 너무 빨리 먹어 <laughs> 밖에 나가면 항상 서둘러서 먹더라고 근데 되게 안 좋은 습관이 긴한데 고쳐야죠 u r 너무 o t sure 야 f 꼭 씹어 먹어야 돼너 s 삼켜버리 f 그냥 그 r 고치 o t 하겠습니다 아유 o u r e not 남 u r e if y o 가 r e n o 다 sure if you're not sure 보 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 o 자진태소 세트 먹방! 와, 아 정말 맛있네요! 나도 그 같이 태소해버릴걸. 아, 같이 가는 한끼 뭐, 얻어먹을걸. 그런 생각이 드는 맛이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긴 하네.